여러분, 세계적으로 잔혹한 독재자의 세 번째 특징은 무엇일까요? 세 번째 특징은 바로 측근들의 의문사입니다. 역사를 보면 권력자의 주변에서 하나둘씩 사람이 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차베스의 정적이었던 군 장교들, 푸틴과 맞섰던 러시아의 기업가들, 리고 마두로를 비판하던 야당 인사들은 그들은 교통사고, 자살 혹은 알 수 없는 병으로 사라졌습니다. 한국의 좌파 정권도 예외가 아닙니다. 한국 좌파 주변 인물의 의문사도 6건이나 됩니다. 하지만 국민은 알죠. 그것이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는 것을. 푸틴의 주변에서 벌어진 의문사는 이미 국제 언론이 패턴이라고 부를 정도입니다. 망명 중인 정적이 독극물에 중독되어 죽거나 갑작스럽게 호텔에서 추락하는 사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권력자는 자신을 지키기 위해 두려움으로 사람을 통제합니다. 그러나 두려움은 곧 배신을 낳고 그 배신을 막기 위해 더 큰 공포 정치로 이어집니다. 한비자는 경고했습니다. 이형거 형자 나냐 이싱 추싱제 어느 루안이의 형벌로 형벌을 다스리면 그 나라는 어지럽다. 살인을 통해 권력을 유지하는 자는 결국 자신도 같은 운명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사례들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구독을 누르시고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